선덕여왕은 신라 최초의 여왕으로 예언 능력을 가진 신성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. 어느 날 당나라 황제가 선덕여왕에게 화려한 모란꽃 그림과 꽃씨를 선물로 보냈습니다. 하지만 선덕여왕은 그림을 보자마자 이 꽃은 향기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이후 꽃이 피었는데 실제로 향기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림 속 꽃에는 벌과 나비가 없었기 때문에 선덕여왕이 미리 알아챈 것이라고 합니다. 선덕여왕은 자신이 죽으면 도리천으로 갈 것이라며 옥문곡에 묻어달라고 했습니다. 하지만 신하들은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고 그녀가 죽은 후 다른 곳에 장사를 지냈습니다. 이후 신라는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고 신하들은 뒤늦게 옥문곡의 의미를 해석하여 그녀의 능을 옮기게 되었습니다. 선덕여왕이 지혜롭고 예지력이 뛰어난 지도자였음을 보여주는 이야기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